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체육교육과에 재학 중인 최유진이라고 합니다. 어느덧 강원학사에 입사한 지 3년 정도가 흘렀는데요. 이번 영상공모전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 저의 경험을 다른 분들에게 알려주고 싶기도 하였고, 일단 강원학사의 이점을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지금 현재 관악학사와 도봉학사가 두 개가 존재하는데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지금 관악학사에서 거주 중입니다. 학교랑은 조금 거리가 있지만 되게 싸고 밥이 맛있어요. <laughs> 밥이 맛있고 그다음에 많은 친구들을 사귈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학교에 대한 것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제가 대학교로 오기 전에 했던 입시 경험, 그리고 제가 공부했던 공부법을 간략히 설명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저희 학교에 지원하고자 하는 친구들에게 저희 학교의 전형 정보, 그다음에 동국대학교 체육교육과의 전공을 소개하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동국대 체육교육과의 중량 메고 달리기란 종목입니다. 오른손에 드신 것을 보면 20kg에 달하는 포대인데요. 진짜 매우 매우 힘듭니다. 두 번째 영상은 제자리 멀리뛰기라는 종목인데요. 동국대학교 체육교육과 저희 과에서는 무려 295cm 이상 나와야지 만점을 받을 수 있답니다. 보시죠. 오, 만점. 제가 입시 준비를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거는 공부와 운동을 포기하면 안 된다는 것이었는데요. 진짜 아침부터 저녁까지 공부와 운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정말 몸이 힘들어 미칠 지경이었던 것 같아요. 앞서 보여드렸던 영상은 제가 입시할 때 했던 종목들이고요. 동국대학교 외에 다른 대학교 준비할 때도 여러 가지 종목들을 같이 연습했었고, 제가 동국대를 붙을 가능성이 어느 정도였는지 제가 가늠을 못했기 때문에 다른 데도 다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되게 힘들었었고 약간 목적지 없는 항해를 하는 듯한 기분이 좀 들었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와 같은 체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거나 체육대학, 체육교육과를 준비하고 있는 저희 고등학생들에게는 진짜 열심히 하라는 말밖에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이 무시를 하더라도 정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그런 스킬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앞서 말한 바와 같이 간략하게 제가 했던 운동들을 영상으로 한번 넣어봤는데요. 이제는 제가 가르쳐드릴 게 저희 학교에 들어오게 될 친구들에게 전공 소개에 대한 것을 간략히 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일단 동국대학교 체육교육과에 다니고 있습니다. 일단 일반인 분들이 생각하시는 바와 같이 체육대학이 아닌 아직 사범대에 속해 있고요. 선생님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이 저희 과에 들어와서 1, 2, 3, 4학년까지 다닌 뒤에 이제 선생님 임용고시를 보게 됩니다. 근데 하나 제가 몰랐던 부분이 이제 교생 선생님에 관한 부분이었는데요. 저는 1학년 때부터 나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필수 과목이란 거를 다 이수하고 나서 교직인 적성검사 등 여러 가지 CPR 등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다 이수해야지 교생 실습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4학년 때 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군대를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1학년 때 끝나고 군대를 빨리 갔다 올지 아니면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스트레이트로 쭉 달린 다음에 군대를 갈지 생각을 해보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후자의 경우에는 4학년까지 다니고 임용을 붙고 그다음에 군대를 가게 되면 호봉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 못 붙으면 좀 그럴 것 같긴 합니다. 저희 전공에 관한 거는 저희는 체육교육과이기 때문에 일반 체육대학에서 흔히 말하는 체대에서 배우는 과목들과는 약간 차별성이 있어요. 저희는 특히 학생들을 상대로 선생님을 하기 위한 목표로 이 학교에 지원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배우는 거는 체육측정평가라는 책도 있고요. 방금 이 체육측정평가는 저희 학생들이 수행평가를 할 때 어떻게 규준제한평가, 절대평가 이런 거 한번 들어본 적 있죠. 그런 거를 할 때 쓰는 거고, 스포츠 사회학, 운동역학 그런 되게 학생들에게 도움될 만한 정보를 많이 담는 과목들을 주로 배워요. 그리고 배드민턴, 유도, 태권도, 체조, 배구, 테니스 이런 종목들을 많이 배우고 수영도 배웁니다. 근데 앞에 일반 체대와 달리 체육교육과는 앞에 이제 수영 지도법, 배드민턴 지도법, 앞에 지도법이 붙어요. 이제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네, 이 영상은 육상지도법의 높이뛰기란 종목인데요. 네, 다음으로는 테니스 지도법입니다. 일단 제가 알기로는 일반 체육대학에서 그냥 테니스 지도법과는 달리 저희 학교에서, 그러니까 체육교육과에서 하는 지도법은 일단 이론으로 반 학기를 배우고 나머지 반 학기를 실기로 채우는 활동을 했었어요. 아마 이때가 코로나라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배드민턴 수업인데요. 배드민턴 지도법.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교수님이 50% 정도는 이론으로 수업을 하고 50% 정도는 실기를 연습하는 그런 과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완전 똥손이에요. 다 배워서 하는 거고. 마지막으로 다음 영상에서는 수업 시연을 직접 해보는 영상이 나올 거예요. 지금 앞에 앉아있는 분들이 다 선배님들이고, 네, 여기 나와있네요. 이 수업은 체육교재연구법이라는 수업인데, 이 수업의 목적은 단원계획서를 작성하고 그 단원계획서에 맞게 수업 시연을 직접 해보면서 교수님께 평가를 받는 수업인데요. 이 수업에서 되게 많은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 다들 잘하네요. 이처럼 체육교육과에 오시게 되면은 이러한 실제로 사용되는 지도법이나 학교 학생들을 어떻게 케어해야 되는지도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게 너무 재밌고 즐겁기 때문에 이 체육교육과에 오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며 이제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